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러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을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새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네, 이제 그 모세와 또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40년 만에 다시 이제 약속의 땅 앞에 섰습니다. 40년 전에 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뭐 이렇게 죄를 짓다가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이제 너희는 여기 못 들어오리라. 그래서 40년 동안을 이제 광야를 헤매이면서 그 오랜 세월을 지냈습니다. 이제 마침내 40년 만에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요단강 앞에 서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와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순간이고 얼마나 가슴 떨리는 순간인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뭐냐 하면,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이렇게 되어 있죠. 마태복음에 보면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하신다 그 얘기예요. 예수님은 누구시냐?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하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요단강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그 요단강을 건너갈 때 여기 여러분 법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의미하고 있어요. 예, 언제나 법궤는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이 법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강으로 들어가라. 이 물이 넘치고 있기 때문에 300만 명이나 되는 이제 인구가 많이 들어서 거의 300만 명 가까이 되는데 이 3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갈 수가 없어요. 그때 당시에 뭐 다리를 만드는 뭐 기술도 그렇게 좋지 않고 이 방법이 없어요. 그 시기에는 배를 만들어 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이 건널 수도 없어요. 그게 배를 건너봐야 뭐 1000명, 2000명은 건널 수 있지만 300만 명이랑 양떼, 소떼 그것도 300만이 넘습니다.
이 거대한 무리가 어떻게 거기를 건너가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요단강으로 들어가면 물이 다 그친다는 것입니다. 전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고 요단강에 발을 잠그자마자 성경이 재밌는 것은 물이 물벽이 되어 계속 쌓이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넘어오지 못하게 물벽이 돼서 계속 물이 쌓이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땅이 다 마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뭘 의미하냐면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임마누엘, 임마누엘이신 예수. 그 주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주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그거를 왜 깨닫게 하시냐면, 여러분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거기 더 험한 일이 더 많아요. 힘겹고 어려운 일이 더 많아요. 그 땅을 차지하려면 전쟁을 해야 합니다. 예. 그러니까 요단강 앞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시냐 하면 담대하라. 임마누엘, 곧 우리 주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거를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어떤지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든지, 어떤 분은 하나님을 안 믿는다 그러는데 안 믿는 게 아니라 다른 걸 믿는 거예요. 돈을 믿든지 사람을 믿든지 다른 걸 믿는 것이지, 하나님을 믿든지 다른 걸 믿든지예요. 저는 하나님 믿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요. 예. 그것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마귀가 뺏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믿어야 돼요. 믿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행복한 것이고 평안한 것입니다. 저는 요즘에 너무 기쁨을 누리고 있어요. 내가 기도하는 것, 꿈꾸는 것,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는 것 때문에 그냥 저는 매우 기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라는 것, 소망하는 것, 꿈꾸는 것 다 이루어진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걸 다 이루어 주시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기뻐요. 여지까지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고 또 앞으로도 계속 이루어 주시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믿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고 평안한 일이고 행복한 일입니다. 영국의 심리학자 하드필드라고 하는 사람이 이 세 사람의 이 손의 힘을 쟀어요. 손의 힘을 재가지고 쟀는데 세 사람 평균이 얼마가 나냐면 101파운드의 악력이다. 평균 세 사람이. 근데 이 세 사람한테 당신은 약하다. 아주 형편없다.
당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이걸 다시 해보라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 101을 했는데 다시 하니까 29밖에 못했어요. 29. 세 사람 평균이. 힘이 엄청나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했는데 다시 할 때는, 세 번째 할 때는 당신은 장사다. 당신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안 될 게 없다. 이렇게 하고 이걸 해보라 그랬더니 141이 나왔습니다. 손의 힘이. 그러니까 세 사람이 그냥 할 때는 100 정도 나오고 할 수 없다, 안 된다고 해서 하면 30 정도가 나오고 엄청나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할 수 있다, 당신은 힘센 사람이라고 아주 뭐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하면 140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의미 있는 실험인데요. 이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말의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미국의 그 수녀원에서 이제 그 180명이 자기 삶을 소개하는 간증문을 썼어요. 자기 삶에 대한 간증문을 썼는데 70년이 지난 다음에 그 수녀원에 입교하는 180명의 그 자기 간증을 쓴 건데 70년이 지난 다음에 그걸 분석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긍정적인 말을 했던 사람, 긍정 25%, 긍정적인 말을 했던 사람 상위 25%는 90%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70년이 지난 후에도 긍정적인 말을 많이 기록한 사람은 90%가 건강하게 살더라. 근데 부정적인 말을 했던 하위 25%의 사람들을 조사해봤더니 35%만 살아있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십니까? 예? 우리가 우리가 우리 어떤 생각이나 언어나 이런 것들을 부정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살면 건강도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건강도 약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은 훨씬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것입니다. 예, 이게 통계를 낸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밝고 긍정적이고 충만한 그런 믿음을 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근데도 맨날 안 된다, 안 될 것이다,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꽉 들어차가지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무엇이든지 된다. 예. 요단 강물이 넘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요단 강물이 그치고 그 백성을 능히 건너가게 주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라는 그런 의심의 생각 때문에 너는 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라고 하는 의심의 생각 때문에 너의 가정이 무너지고 자손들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걸 지적하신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믿어라, 믿어라. 할렐루야. 믿음을 갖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밝아지고 우리의 생각이 밝아지고 우리의 삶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치료도 되고 뭔가 은혜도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보면은 아휴, 참 겨우 그것도 못 믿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 있어요. 목사님, 목사님. 아, 왜 그렇습니까? 아유, 이래요. 기도 좀 해주세요. 너무 절망에 가득 찬 거인데 별일이 아닌데도 너무 절망에 가득 차는 거예요. 아, 정말 그만큼도 안 믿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 누구예요? 나사로의 무덤에 갈 때 통분히 여기시고 눈물을 흘리셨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통분히 여기시고 눈물을 흘리신 이유가 믿지 않은 것 때문에 그러셨어요. 믿음 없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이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고 얼마나 그 마음에 긍휼이 넘치셨는지 눈물을 흘리시더라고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귀가 가져다주는 부정적인 생각들, 안 된다고 하는 그 의심의 생각들, 기도하고도 의심하고 또 성경 보고도 의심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영원히 물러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밝고 충만한 믿음의 생각들로, 믿음의 말들로 우리가 다 일어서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단강 앞에서, 왜냐하면 이제 요단강 그 서쪽은 약속의 땅입니다. 근데 정말 그 땅에 들어가면 믿음이 없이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이 거기 놓여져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그들을 가로막고 있고 크고 강한 민족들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도저히 믿음이 없이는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그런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을 먼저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오늘 믿음이 없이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